아, 네!
<laughs> 그치, 가다하기 얼마나 싫어. 내밀어가지고 끊으면 얼마나 편하냐. 내 인생 이렇게 만만하지가 않아요. 이번에 날아온다. 패턴이야, 패턴 이거.
와, 아니 저걸 막는다고? 아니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거 수면 위에 끌어냈어요. 원래 절대 안 하시는 분인데.
아, 자꾸 건들잖아. <laughs> 가만히 있는데.
당신 진짜 지면 나한테 끝이야.
아니, 무슨 사적인 대화 나누는데 갑자기 주제 바꿔가지고 자기가 철권 할만할 것 같다고, 스타도 할만할 것 같다고.
진짜.
정신 나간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솔직히 스타는 제 계산 착오였습니다. 그거는
계산 차고. 빈집이네? 뭐야? 끝났어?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스타는 상대가 안 됩니다.
쌍베님
예.
워딩이 중요한데 계산착오가 아니고요. 주제 파악 못하신 거예요. 주제 파악. 뭘 계산착오야, 주제 파악 못한 거지.
그런가요? 당신 정도면 지금 나한테 한 판이라도 치면 수치예요.
아니, 한 판 정도는 질 수도 있지.
당신 나 사람 취급 안 주잖아 지금. 사람이 아닌 사람한테 세 판 이상 진다? 이거는 좀 약간 그거지.
당신 근데 이미 글러먹었어. 애초에 지금 마음가짐부터가 세 판만 따내자로 가는 것 같아. 지금 글러먹었어. 자폭해서 상처 입히는 정도의 그 차오즈 정도의 마음가짐이네요.
강퀴님의 모든 인간의 기준은 나잖아. 쌍베한테 진다? 사람 새끼 아니네. 이긴다. 그래도 약간 인간 언저리, 인간 향은 첨가했네. 그거잖아.
요즘 인간 미만 좀 많더라. 왜 이렇게 벌레들이 많아 요즘에 스트리머들이.
와!
그만 이겨요. 사람 자꾸 벌레 만들지 말고.
왜 이렇게 잃을 거 없는 나는 이렇게 떨리는데 강퀴는 얼마나 떨릴까?
지면은 이거 장기 휴방하고 LCK도 나가지 말아야지.
불판 도계자 하셔야죠, 지시면.
내가 지면 도계자 할게 그러면.
저 50층입니다, 강퀴님.
50층이요?
예.
50층 그거 이제 5층 되겠네? 10,000원 넣고 올까요? 1층 올려줘?
말 하지 마십시오. 진짜 당신 나의 죽창을 몰라서 지금 하는 말이에요. 진짜 한번 죽창 걸리잖아요. 정신 못 차려요.
아, 그러니까 게임을 머리로 하는 게 아니고 운빨로 한다.
저는 운빨로 의자단까지 갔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도저히 제가 탈 수 없는 운빨이라는 거죠. 운빨로 의자단까지 갔습니다.
그래, 운빨 한번 봅시다 그러면.
네네네.
바닥 맵이네. 이럴 줄 알았다. 어? 이럴 줄 알았어. 솔직히 가드하기 힘들지.
오케이. 어떤 스타일인지 알았다.
오?
아, 씨발!
오?
아, 씨발, 뭐야! 아!
아. 아. 어?
아이, 쫄렸네, 씨불.
아, 이거 콤보 실수만 없었으면 조금 쉽게 먹을 수 있는 판이 몇 판 있었는데. 근데 할만합니다.
아, 안 통해, 심리전! 내가 하단 몇 번 긁었는데 이걸 서있네. 빵.
한 5, 6판만 하면 이제 알겠죠? 아, 씨발.
빵, 빵, 빵.
좋아, 좋아. 두 판 줘.
어퍼. 빵, 빵, 빵. 무지성 파크.
아니, 저게 날먹이 있는데 저 날먹만 파악하면 이깁니다.
바사토 대응이 안 되면 날먹처럼 느낄 수도 있긴 하지.
근데 저 날먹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아이고. 아. <laughs> 넘어갔네.
진짜 쌍베님이 오락실 양민 기준인 거 같음. 이지날먹 깨면 중수 이상 못 깨면 악민.
아, 씨발, 내밀면 안 되는데.
<laughs> 이번엔 중단이었어. 일어나야지.
4대 0이면 아직 할만한 점수입니다.
이제 원투 내민다.
7시 경기니까 1분이라도 더 돌릴 수 있게 다.
아니, 아까 로키 막았잖아. 졌다. 심어두고 뭐 하는 게 안 되네. 아니, 어려운데 그럼 되게? 게임하기가? 어떻게 해야 되지? 지겠다 이 판.
<laughs> 로우 킥인 줄 알았네. <laughs> 어이쿠. 지를까? 지를까? 아!
역전에 심할써.
아, 근데 아까 내가 그 하단 심어도 그걸 중간 썼는데 그거 안 걸린 다음부터 뭔가 말리는데? 그냥 하라고? 그냥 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지? 존로킥이 오히려 위험한 게 저렇게 막 쓰는 사람한테는 발동하다가 쳐맞거든. 이거 봐, 로우 킥 더 위험해 오히려 저런 사람한테. 역시 바사토가 답인가? 아, 이렇게 미스가 많지? 전상빈이나 이름에 내가 겁먹어버린 게 아닐까?
다운로드가 뭔가 된 것 같았는데 패턴을 바꿨네.
손발이 바들바들 떨려. 지면 좆된다는 그 위압감?
아, 씨발.
아, 이게 comboing이 안 되네. 오! 저게 기원권이라고 하나 저거를? 저것 때문에 엄청 말리네.
무지성하게 1피로 보내면 진짜 재밌음. 리을니은 기술 하나도 못 써.
씨발.
에이. 아유, 그냥 머리통을 그냥.
이렇게 몰아붙일 때일수록 저의 힘이 나오죠.
<laughs>
와, 씨발 이거 말이 되나?
땅, 땅.
잃을 게 더 많은 거 같은데 표정 보면 상대편이.
기원권, 그렇지. 개긴다, 이제. 잠깐만, 이거 시작되는데? 와, 저게 맞네? 아이고.
<laughs>
아, 네!
그치, 가다하기 얼마나 싫어. 내밀어가지고 끊으면 얼마나 편하냐. 인생 이렇게 만만하지가 않아요. 이번에 날아온다. 패턴이야, 패턴 이거.
와, 아니 저걸 막는다고?
오! <laughs> 스프링이 이렇게 좋다고. 어? 썬칩 넌 틀렸어.
하지만 아직 한 판이 남아있습니다. 무한맵 말고 나머지 이제 벽맵 걸려서 세 판을 가져가면 9대4. 어쩌다가 흐름 넘어가면 9대7.
나는 절대 봐주지 않는다. 상대가 설령 어린아이일지라도 최선을 다한다. 나락. 그렇지. 또 내밀었지 또. 어? 자꾸 내밀지. 게임 쉽게 이기려고. 어?
나락을 씨발 보고 막는 건가? 나락이 왜 한 번도 안 통하지?
이번에 존풍 그렇지. 앉을만 했어 이번에는. 잘했어. 맞았지만 잘했어 이거는.
영혼까지 두드리팬의 키키으.
오! <laughs> 이번에 나락 아니네. 중단이야. 그래도 상 줄게. 상대 플레이 생각은 했다. 아, 내밀지 말라고! 마고! 참아야 이겨! 이쯤에서 레아 한번 질러야겠는데?
잘 들어라!
에이. <laughs> 아, 참아야 해! 상대는 공산당이다! 상빈아, 상대는 공산당이야! 참아야 해! 또 못 참아, 또 못 참아. 스프링. 레드? 레드? 어퍼. 오씨. 다 참아, 이거를? 죽었네.
그렇지, 김치야!
이번에 존풍. 그렇지. 굼벵이도 앉을만한 타이밍이었어. 타크! GG.
감독님, 본게임 시작하시죠.
예예. 본게임 뭐예요?
본게임 3선 시작하시죠.
<laughs> 아, 이거 워밍업?
네.
아, 이거 워밍업이 좀 길었네. 당신 지금 빨리 끝나서 시간 채우려고 그러지.
자, 3선 갑시다. 자, 이제 워밍업 끝났습니다, 여러분.
7시에 대회 해야 되는데 20분 떠가지고 그렇지 지금 너.
아, 오목 가실래요, 오목?
오목?
오목 가실래요?
무슨 오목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미쳤나봐. 여기서 오목이 왜 나와 갑자기.
여러분,
나 오목 안 해.
크레이지 쌍차 한 번만 나오겠습니다.
아, 함 뜨자고?
레디 한 번만 해주시죠.
아, 알았어, 알았어.
저 그냥 진짜 그냥 이제 막 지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할 수 있다, 전상빈. 자, 여러분 영차 해주세요.
날먹을 엄청나게 쓰시네요, 감독님.
영차. 영차.
감독님, 그 날먹 안 통하면 도대체 언제 쓰시려고 지금 쓰시는 겁니까?
영차.
제가 나중에 괴물이 돼서 돌아오겠습니다.
이미 생긴 거 보면 괴물인 것 같은데. 큰 거 온다 얘들아, 조심해. <laughs> 이게 바로 전상빈? 아, 이거 안 맞네? 오! 와, 명치 뚫렸다.
아니, 그거 아시죠?
뭐야?
아, 근데 이 말하면 사람들이 너무 추하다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사실인데 어떻게 합니까?
아, 뭔데?
감독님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비하인드 스토리를.
무슨 비하인드 스토리요? 스무디?
이 지금 스무디 비하인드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 씨발. 내일 원래 전상빈 씨랑 10선 뜨기로 했거든요? 아까 연락 받았는데 스틱에 음료를 쏟아가지고 안 된대요, 레버가. 참, 진짜 어이가 없네. 스틱에 스무디를 쏟아가지고 웨이브가 안 된대요. 스무디 꺼낼 줄 알았다, 내가 오늘. <laughs> 무조건 그럴 줄 알았어. 스무디 내가 가져왔냐고. 아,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가지고 안 되면 하지 말라 그랬죠.
아니, 어떻게 안 합니까? 감독님에게 정치 다 걸어버리셨는데.
<laughs> 아니, 하자고 해놓고 스무디 때문에 안 된다 그러면 그쪽이 정치를 건 거지.
너 자꾸 그러면 씨발 오목으로 데리고 간다. 오목으로.
오목 뜰래?
오목 가세요. 오목 가세요.
<laughs> 아, 대회 해야죠. 무슨 오목입니까? 어? 쌍창크래쉬 장난이야? 대회 준비해야지.
맞아, 대회 준비해야 돼. 맞아, 지금 15분밖에 안 남았어.
아, 그치.
자, 이거 맞아주십시오. 맞아주십시오, 감독님.
아, 맞아버렸다.
그렇지. 예. 예. <laughs> 좋아.
전기구이가 돼버려.
자, 이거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네. 네.
아, 뻥발 못 이기지. 아이, 떴네.
가만히, 가만히 일어나고, 가만히요.
아니, 이 사람 지금 버그 쓰고 있다니까? 지금 매크로 쓰고 있어요, 매크로.
<laughs>
당신 씨발 IS 모레스 지금 매크로 좀 하고 버튼 한 개 누르면 기술 다 같이 나가는 거 지금 쓰고 있잖아.
어떻게 알았지? 핵 쓴 거 걸렸네? 쌍베인도 핵 쓰는 거 같은데 개못핵이라고. 어떻게 이렇게 못할 수가 있...
다음번에 우열을 가립시다. 아, 그리고 저 토요일날 이번에 철권대회 나가거든요.
대회 나가요?
저 보셨죠? 공격력 한번 딱 되면 못 이긴다는 거.
아, 알지. 내가 오늘 운이 좀 좋았어.
미션 성공.
이게 착착 잘 감기더라고, 이게 OX 퀴즈가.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그런 날이 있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토요일 날은 적수가 없겠네?
있습니다.
누가 있어요?
뉴클리어님이라고 의자단 한 명 계신합니다.
아, 근데 제가 그 양반 이겼거든요. 10대 5로? 내가 볼 때 10대 5나 10대 1이나 오늘 운이 좋았던 거 감안하면은 비슷해, 내가 볼 때.
키키키키키키키키.
내가 오늘 좀 좋았잖아요.
그런가?
그치.
근데 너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당신이 마치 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위에 있는 듯이 말하는 느낌이 좀.
미션 성공.
제가요?
네.
그럼 제가 당신 아래에 있습니까? 뭐 말을 똑바로 해야지.
나와 대등하거나 그 이상이야.
<laughs>